한국 스포츠 예능의 판도를 뒤흔든 불꽃야구가 화제다. 구 회 방송을 앞두며 팬들의 기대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불꽃야구는 스튜디오 씨원이 제작하는 유튜브 기반 웹예능이다. 최강야구의 감성과 철학을 계승하며 독립 콘텐츠로 재탄생했다. 장시원 피디의 연출 아래 불꽃 파이터즈는 팬들의 사랑을 받는다. 박용택, 이대호, 유희관 등 레전드 선수들이 뭉쳤다. 구 회 방송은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중요한 에피소드다. 불꽃 파이터즈의 새로운 도전이 펼쳐질 예정이다. 방송은 어디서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스튜디오 씨원 공식 유튜브 채널이 주 플랫폼이다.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유튜브 라이브로 최초 공개된다. 실시간 채팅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생동감을 더한다. 구 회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저녁 여덟 시에 방송된다. 팬들은 알림 설정을 통해 놓치지 않을 준비를 한다. 유튜브 외에도 스튜디오 씨원 독자 플랫폼에서 다시 보기가 가능하다. 매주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풀영상이 업로드된다. 제이티비씨와의 저작권 분쟁으로 유튜브 영상이 비공개된 적 있다. 하지만 스튜디오 씨원 플랫폼은 안정적 시청을 보장한다. 유월 이십삼일 오 회 영상 복구는 팬들에게 큰 기쁨이었다. 이는 스튜디오 씨원의 이의 신청이 힘을 발휘한 결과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다. 은퇴 선수들의 진심과 땀이 담긴 스포츠 드라마다. 구 회 예고에 따르면 불꽃 파이터즈는 강력한 대학팀과 맞붙는다. 경기장은 긴장감과 열기로 가득할 것이다. 김성근 감독의 전략이 다시 주목받는다. 그의 노련한 지휘는 팀의 승리를 이끄는 핵심이다. 예고 영상에서 유희관의 투혼이 돋보였다. 그는 구 회 마운드에서 팀을 지키기 위해 전력을 다한다. 박용택의 타격도 기대를 모은다. 그의 삼 루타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 불꽃야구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한다. 유튜브 라이브 채팅은 팬들의 응원을 실시간으로 전달한다. 스튜디오 씨원은 팬 피드백을 반영해 콘텐츠를 개선한다. 이는 불꽃야구의 차별화된 강점이다. 유월 이십일일 인하대와의 경기는 에스비에스 플러스를 통해 생중계되었다. 이는 불꽃야구의 첫 티비 방송이었다. 생중계는 일만 칠천 관중과 삼십만 시청자를 사로잡았다. 분당 최고 시청률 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다. 구 회는 티비 생중계 계획이 아직 없다. 하지만 유튜브와 독자 플랫폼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다. 불꽃야구는 제이티비씨의 최강야구와 갈등 속에서 탄생했다. 제작비와 저작권 분쟁이 그 배경이다. 제이티비씨는 불꽃야구를 저작권 침해로 신고했다. 일에서 오 회 영상이 유튜브에서 비공개 처리되었다. 스튜디오 씨원은 이를 콘텐츠 유통 방해로 규정했다. 즉시 이의 신청을 통해 영상 복구를 시도했다. 장시원 피디는 저작권은 창작자에게 있다고 주장했다. 그의 투쟁은 팬들의 지지를 받는다. 불꽃야구는 팬들의 슈퍼챗 후원으로 운영된다. 첫 방송부터 수만 원대 후원이 이어졌다. 팬들은 장시원 피디를 믿는다며 자발적 응원을 보냈다. 이는 콘텐츠의 지속 가능성을 높인다. 구 회에서는 새로운 스폰서의 유니폼 광고가 공개된다. 윌슨과 카카오페이 증권이 팀을 지원한다. 스폰서십은 불꽃야구의 재정적 안정성을 강화한다. 아마추어 야구 선수들에게도 장비를 지원한다. 불꽃 파이터즈의 유니폼은 논란을 낳기도 했다. 엔씨 다이노스와 유사하다는 표절 의혹이 제기되었다. 스튜디오 씨원은 이를 인정하고 유니폼을 교체했다. 팬들의 피드백을 반영한 신속한 대응이었다. 구 회 예고 영상은 유튜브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조회수는 공개 스물네 시간 만에 오십만을 돌파했다. 팬들은 이게 진짜 야구 예능이라며 열광했다. 댓글은 응원과 기대로 가득 찼다. 불꽃야구는 한밭야구장을 전용구장으로 사용한다. 대전광역시와의 협약으로 가능해졌다. 한밭야구장은 한화 이글스의 이전 후 비어있었다. 불꽃야구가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구 회 경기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릴 가능성이 크다. 팬들은 직관 티켓을 노리며 예매를 준비한다. 직관 티켓은 예스이십사를 통해 판매된다. 인하대전 때는 칠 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 불꽃야구는 최강야구의 멤버를 대부분 유지한다. 김성근 감독과 레전드 선수들이 중심이다. 새 멤버들의 활약도 주목할 만하다. 트라이아웃을 통해 선발된 신예들이 팀의 활기를 더한다. 구 회에서는 이대은의 투구가 기대된다. 그는 에이스 자리를 되찾기 위해 필사적으로 뛴다. 김문호의 돌발 행동도 예고되었다. 그의 유쾌한 에너지는 팀의 분위기를 띄운다. 불꽃야구는 스포츠와 예능의 경계를 허문다. 팬들은 경기의 긴장감과 선수들의 인간적 면모를 사랑한다. 유튜브 방송은 편집의 자유로움을 살린다. 티비 방송의 틀을 벗어나 팬 친화적 콘텐츠를 제공한다. 스튜디오 씨원은 독자 플랫폼을 통해 미공개 영상도 공개한다. 이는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전략이다. 구 회 방송 후 팬들은 댓글로 피드백을 남긴다. 제작진은 이를 반영해 다음 회차를 준비한다. 불꽃야구는 창작자의 철학과 팬들의 열정으로 만들어진다. 이는 대기업 제이티비씨에 맞선 저항의 상징이다. 장시원 피디는 팬들이 사랑한 건 브랜드가 아니라 사람이라고 말했다. 그의 말은 팬들의 마음을 대변한다. 구 회는 불꽃 파이터즈의 새로운 역사를 쓸 기회다. 팬들은 그 순간을 함께 숨쉬며 기다린다. 스튜디오 씨원은 유튜브 외에도 에스엔에스로 소통한다. 인스타그램과 트위터의 최신 소식을 공유한다. 팬들은 불꽃야구 해시태그로 응원을 퍼뜨린다. 이는 커뮤니티의 결속력을 강화한다. 불꽃야구는 법적 리스크를 딛고 성장했다. 제이티비씨의 고소에도 불구하고 콘텐츠를 이어갔다. 에스비에스 플러스 생중계는 불꽃야구의 저력을 보여주었다. 이는 방송사 협업의 첫 사례였다. 구 회는 유튜브 라이브의 장점을 극대화할 것이다. 실시간 도네이션은 팬들의 참여를 유도한다. 불꽃야구는 광고 없이 무료로 제공된다. 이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제작진의 신념이다. 구 회 예고는 김성군 감독의 명언으로 마무리되었다. 야구는 희망을 주는 스포츠라는 그의 말이 울림을 준다. 팬들은 불꽃야구를 통해 희망을 본다. 은퇴 선수들의 투혼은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전한다. 스튜디오 씨원은 앞으로도 독립 콘텐츠를 추구한다. 이는 한국 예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연다. 불꽃야구 구 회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무대다. 칠월 칠일 모두가 그 순간을 기다린다. 이. 박봄 파격 핑크 오버립. 오늘도 과감한 메이크업 입술 색깔 살구색. 투애니원 박봄이 오버립 메이크업을 선보였다. 박봄은 이십오일 박봄 입술 색깔 살구색 분홍색이라면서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에는 셀카를 촬영 중인 박봄의 모습이 담겨있다. 햇빛 가득한 날씨에 민소매를 입은 채 다소 부스스한 헤어스타일 그대로의 일상 속 모습을 카메라에 담고 있는 박봄. 이때 최근 십일 킬로그램 감량 후 날렵해진 턱선을 자랑 중인 박봄. 여기에 큰 눈망울에 짙은 눈썹, 도자기 피부를 자랑하며 미모를 뽐냈다. 특히 이 과정에서 박봄은 도톰한 핑크색 오버립 메이크업을 선보이고 있어 눈길을 끈다. 최근 박봄은 사진 촬영 과정에서 필터 사용이 과하다는 지적을 받자 필터 안 쓴다고 직접 해명한 바 있다. 한편 이엔이원은 지난 일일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Head in the Cloud 로스앤젤레스 이천이십오 무대에 올랐으나 박봄은 해당 공연에 불참해 관심이 쏠렸다. 이와 관련해 지난달 이십팔일 박봄 소속사 디네이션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박봄이 개인 사정으로 인해 페스티벌 공연에 불참하게 됐다며 신중한 논의 끝에 무대에 오르지 않기로 결정했다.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린다라고 전.